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드디어 십팔 강을 갔습니다. 진짜 고된 여정이 있었는데요. 십팔 강 가고, 그리고 무엇보다 상위 하이 개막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현 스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힘, 힘, 힘에다가 물크 오십구, 최고작에다가 지금 팔십팔 렙 끼고 있습니다. 올 팔 렙은 아직 안 됐고 칠 렙이 중간에 섞여 있어요. 지금 힘, 힘, 힘에다가 여기도 칠십칠 렙에다가 힘 육십팔 카드까지 끼고 있고요. 다음으로 혼돈의 개막 비참까지 상하계 힘, 힘, 힘에다가 칠십칠 렙에다가 힘 육십팔까지 끼고 있으며, 예언자의 칠흑 벨트도 힘, 힘, 힘에다가 칠십칠 렙에다가 물크 사십오로 가성비 챙겨준 모습이죠. 자, 다음으로 예언자의 칠흑 신발 힘, 힘, 힘에다가 물크 사십오에다가 팔십팔 렙까지 끼고 있습니다. 자, 솔라리스 대항 리볼버예요. 팔십팔 렙에다가 댐, 힘, 힘 제일 좋은 것까지 다 껴주고, 수속성에다가, 그리고 여기 밑에는 당연히 수수수에다가 수속강 십오로 약간 가성비까지 챙겨준 세팅을 해줬습니다. 마찬가지로 수수수에다가 수속강 십오 카드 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엠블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일단 팔 렙을 찍어준 모습이고, 수수에다가 수속강 십오, 그리고 이쪽 역시 물힘 힘으로 가장 좋은 옵션을 맞춰 주었고요. 속풀티는 육 렙에다가 무즈마 카드까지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칭호 역시 종결 칭호입니다. 드보브에다가 이제 육 렙 속풀티 끼고 있고요. 그리고 올속강 사 끼고 있습니다. 아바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종결 오라를 끼고 있어요. 종결 오라에다가 디샤의 부정한 라이프, 그리고 레압 세트까지 맞춰줬고, 크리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약간 종결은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은 한 줄이 지금 유니크인 것들이 몇 개 보이죠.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직 작이 안 돼가지고 일단 임시로 힘힘 이십오 먼저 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정도 스펙이 됐으면은 뭘 봐야겠어요? 그쵸? 바로 첫 번째로 할 거는 크적카백투를 먼저 볼 겁니다. 크적카백투를 본 이후에 요걸 삼 분 챌린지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적중 켜주고 수속성 해주고 크리티컬은 백 퍼센트로, 그리고 카운터와 백 어택에다가 타이머 설정은 일 분 일 초로 맞춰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덴 뽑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떴죠. 이 상태로 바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뭔가 딜 사이클이 약간 꼬였는데 그냥 할게요. 자, 다시 평평평평 윈마해 써주고 플래시 써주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아, 올라갔다 내려갔다 써줬어야 됐는데 손이 약간 꼬였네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평평평평 평평평평 이거 먼저 써주고 다시 올라갔다 내려갔다 윈마해 반대로 넘어가주고 평평평평 평평평 올라갔다 내려갔다 버프 먼저 켜주고 다시 윈마해 올라갔다 내려갔다 아크로바틱 먼저 써주고 Pulverize까지 써주겠습니다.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거 일 타가 안 들어갔을 것 같은데 이거 제가 끝나고 다시 한번 쳐볼게요. 끝나고 한 번만 더 쳐보겠습니다. 어, 십삼 타까지 다 들어갔네. 자, 데미지가 보면은 괴랄하죠. 지금 두 번째 버프가 뭔지는 못 봤어요, 저도. 자, 지금 이오사에 어, 사공삼에 일팔이 나누기 십일 점 육칠 곱하기 백. 약 이십이억 조금 안 되는 데미지가 나왔네요. 이십이억 좀 안 되는 데미지가 나왔고, 이 상태로 이제 무기만 이십 강 가고 나머지 십오씩 해준다고 하면은 지금보다 좀 더 세지긴 할 건데, 무기를 일단 한 삼 점 사 배로 놓고 계산을 해본다면은, 어, 일 점 영삼 곱하기 일 점 영삼, 진짜 최소로 놓고 해서 일 점 삼으로 놨거든요. 무기 일 강당 삼 점 삼 퍼센트 오른다고 생각을 했었을 때 그때도 이십삼억 정도는 나올 것 같네요. 아무리 못해도. 근데 지금 문제가 제가 아직 내실 같은 게 잘 안 돼 있긴 해요. 길드 버프가, 어, 아직 다 찍혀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뭐 물크는 그렇다고 치고 뭐 적중도 낮고 뭐 물공도는 아직 낮은 상태고 힘도 아직 좀 낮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거는 최소한 <laughs> 이십삼억에서도 훨씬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긴 한데, 종종까지 가면 한 못해도 최소 이십오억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십오에서 많게는 이십육억까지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일단 싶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누골 챌린지도 한번 해봐야죠. 자, 누골 챌린지 같은 경우에는 적중은 키지 않고 혹시 모를 오류가 있을 수 있으니까 크리티컬은 먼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망크로 되어 있는지. 오케이, 망크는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적중도 빼야죠. 수속상만 놓고 카운터와 백 어택, 그리고 에이치피는 삼 퍼센트로 설정해주고 시간은, 어, 삼 분 일 초로 적용을 해놓겠습니다. 일단 추덴 뽑기 좀 먼저 들어가 볼게요. 오케이, 속강이긴 한데 그냥 쳐보자.
실버샷 로딩. 슬래시 슬라이스 스트라이드 피키 쇼타 피니쉬 슬래시 피키
올라갔다 내려갔다
Going to shot 스트라이드 실버샷 로딩.
다시 비켜주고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남는 시간에 평타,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어? 아, 이 데미지가 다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일단 큰 차이는 삼 분 딜에서 안 나니까 그냥 쳐볼게요. 아, 드디어 소닉 스파이크가 뜨기 시작했네요. 아, 소닉 스파이크가 방금 쿨이었나? 안 써졌네. 약간의 레어치가 되긴 됐겠네요.
아, 나 은탄도 안 쓰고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남은 시간 동안 제대로 한번 쳐볼게요. 그냥 빡세게. 자, 평평평평, 평평평평, 윈마해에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윈마해 은탄 써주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아, 야, 헤드샷 안 들어갔었네. 오케이. 일 분 이십이 초 정도 남았었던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일 분 삼십구 초인데 일 분 삼십구 초면 진짜 빠른 건 맞긴 하거든요. 거의 제 대표급이긴 해요. 이십 다시 십오 강까지 가면은 확실히 강력한 모습을 좀 보여줄 것 같긴 합니다. 개인적으로 일단 여레인저의 데미지만 보면은 엄청 만족스럽긴 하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확실히 여레인저가 진짜 잘 빠지게 나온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데미지도 보면은 어, 준수하게 잘 나오고 손맛도 좋으면서 high risk high return이죠. 실제로 이게 누구레서 이렇게 치더라도 이제 레인보우 샷의 숙련도에 따라서 데미지를 얼만큼 더 뽑냐 얼만큼 덜 뽑냐 이 차이로 나눠지게 되죠. 쿨 짧은 스킬들의 퍼뎀이 워낙 좋은데 다만 문제가 이제 슈아나 이런 안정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캐릭이다 보니까 정 내가 손이 조금 그렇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넷마 파티랑 가는 것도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넷마 혹은 크루랑 파티를 해서 슈아를 받는다던가 이런 것도 정말 좋은 것 같으니까 일단은 연습을 하시면 확실히 나아지긴 합니다. 당장 저만 보더라도 처음에 여렌저가 나오자마자 하드로터스를 갔을 때는 정말 볼품없게 제가 딜을 뽑았었어요. 근데 계속해서 하다 보니까 적응되고, 그래서 확실히 high risk high return에 내가 연습한 만큼 나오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앞으로도 우리 여레인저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 유바.